당장 나가세요.
며느리 입에서 칼날이 튀어나온 순간 내 평생이 무너졌다. 추석날 밤 10시 나는 아들 집 복도에 혼자 서 있었다. 손엔 은수저 하나, 가방도 외투도 모든 걸 안에 두고 쫓겨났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내 가방 깊숙이 25년 전 남편이 남긴 빨간 봉투가 숨겨져 있다는 걸. 그 안에 서류 한 장이 오늘 밤을 뒤집을 거라는 걸. 엘리베이터 거울 속엔 늙고 초라한 할머니가 서 있었다. 하얗게 샌 머리, 주름진 얼굴, 떨리는 손. 73. 버려진 나이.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3달 후엔 다시 돌아온다. 그때는 이 모습이 아닐 거다. 한 시간 전만 해도 나는 아들 준혁이 집 거실에 앉아 있었다. 며느리 수진이 차를 내오더니 태블릿 PC를 펼쳤다.
어머님, 시흥 아파트 이제 정리하셔야죠. 요양시설 들어가실 나이 아니에요. 월 300만 원짜리 실버타운, 200만 원짜리 요양원.
그녀는 마치 부동산 매물을 고르듯 스크롤을 내렸다.
아파트 팔면 4억쯤 받으실 거예요. 그 돈으로 시설 들어가시고 남은 돈은 준혁이가 관리하면 되잖아요.
준혁은 고개를 돌렸다. 사돈 내외는 조용히 차를 마셨다. 그 순간 깨달았다. 이 사람들에겐 내가 이미 죽은 목숨이라는 걸.
나가주세요.
수진이 현관문을 열었다.
오늘은 가족끼리 얘기 있으니까요.
쾅. 문이 닫혔다. 복도엔 나만 남았다. 형광등 불빛 아래 손바닥을 펴보니 은수저 하나만 쥐고 있었다. 식사 때 쓰던 거였다. 밖으로 나가자 바람이 차갑게 칼처럼 파고들었다. 버스도 지하철도 끊겼다. 3km 떨어진 찜질방까지 걸었다. 걷는 내내 계산했다. 대학 등록금 4천만 원, 전세금 1억, 결혼 비용 5천, 손주 학원비 매달 100만 원. 내가 쏟아부은 돈이 거의 2억이 넘었다. 그런데 내가 받은 건 문 닫히는 소리뿐이었다. 찜질방탕에 몸을 담갔다. 뜨거운 물이 피부를 감쌌지만 마음은 얼어붙어 있었다. 휴게실에 누워 천장을 봤다. 형광등이 깜빡거렸다. 옆에선 누군가 코를 골았다. 나는 잠들지 못하고 생각했다. 내일 아침엔 집에 가야 한다. 그리고 그 빨간 봉투를 꺼내야 한다. 25년 전 남편은 경기도 평택 땅 2,000평을 샀다다.
평당 10만 원. 총 2억. 우리 평생 모은 돈 전부였다. 산골의 땅이 무슨 소용이에요? 내가 반대했지만 남편은 확신했다. 이 근처 산업단지 들어온다더라. 10년만 기다려. 10년이 지나도 아무 일 없었다. 남편은 세상을 떠났고 나는 그 땅을 잊고 살았다. 생각에 잠겨 있는데 찜질방 TV에서 익숙한 동네 이름이 나왔다. 경기도 평택시 제2산업단지 개발 확정. 주변 땅값 급등. 화면 속 지역명을 보는 순간 심장이 멎었다. 우리 땅이었다. 서둘러 집으로 간 뒤 서랍을 뒤져 빨간 봉투를 꺼냈다. 등기부등본을 확인했다. 소유자란엔 여전히 내 이름. 인터넷을 검색했다. 평택 토지 시세. 화면에 뜬 숫자를 보는 순간 숨이 막혔다. 평당 600만 원. 2,000평이면 120억. 이튿날 아침 핸드폰엔 준혁에게서 부재중 전화 10통. 문자도 서너 개.
어디 계세요? 전화 좀 받으세요.
하지만 어디에도 미안하다는 말은 없었다. 부동산 중개업소에 전화를 걸었다. 동네에서 오래 일한 박 사장이었다. 땅 매매 상담 가능한가요?
어디 땅이신데요?
경기도 평택시요. 전화 너머로 침묵이 흘렀다.
지금 그쪽이 뜨거워요. 오후에 사무실로 오세요.
오후 2시 박 사장은 서류를 보더니 눈이 커졌다. 등기부등본을 보여주자 한참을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 매물 나오면 바로 팔려요. 개발업체들이 땅 사모으는 중이거든요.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박 사장은 계산기를 두드렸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100억은 받으실 거예요.
100억. 손이 떨렸다.
빨리 파시는 게 좋아요. 개발 확정되면 보상금으로 전환되는데 그럼 시간 오래 걸려요.
팔겠어요. 최대한 빨리요. 사흘 후 매수자가 나타났다. 대기업 계열 부동산 개발회사.
105억에 즉시 결제 가능합니다.
계약하겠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단호했다. 계약 당일 나는 깔끔한 옷을 입고 사무실에 갔다. 서류를 확인했다. 토지 위치, 면적, 금액.
모두 정확했다. 떨리는 손으로 도장을 찍었다. 계약금 10억이 당일 입금됐다. 사무실을 나오는데 핸드폰이 울렸다. 준혁이었다. 받지 않았다. 연달아 세 통 더 왔다. 문자도 왔다.
엄마 어디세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답장하지 않았다. 아직 말할 때가 아니었다. 집에 돌아와 통장을 확인했다. 10억 원이 입금되어 있었다. 숫자가 실감나지 않았다. 다시 보고 또 봤다. 진짜였다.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다. 상속 전문 변호사였다. 생전 재산 처분과 유언 공증을 받고 싶어요. 변호사는 친절하게 설명했다.
현재 법적으로는 생존 시 본인 재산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습니다.
공증 서류를 작성했다. 내 재산은 내가 쓰고 남은 금액은 사회복지재단에 기부한다는 내용. 자녀에게 남길 금액은 일절 명시하지 않았다.
자녀분과 관계가 안 좋으신가 봐요?
그냥 제 인생은 제가 책임지고 싶어요. 공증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니 현관 앞에 준혁이 서 있었다.
엄마 어디 갔다 오세요? 요즘 자꾸 밖에 나가시네요. 무슨 일 있으세요?
준혁의 눈빛이 날카로웠다. 뭔가 눈치챈 것 같았다.
저번에 수진이가 좀 심하게 말했죠. 사과하고 싶대요.
그래.
이번 주말에 저희 집에서 밥 먹어요. 수진이가 엄마 좋아하시는 갈비찜 준비할게요.
나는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그럴게. 준혁이가 돌아간 후 바로 부동산에 전화했다. 시흥 아파트를 매물로 내놨다. 일주일 안에 팔아주세요.
시세보다 조금 낮춰도 괜찮으세요?
네, 빨리만 팔리면 돼요. 아파트는 사흘 만에 팔렸다. 4억 3천. 계약금을 받고 짐을 싸기 시작했다. 필요한 것만 골랐다. 옷 몇 벌, 사진 앨범, 남편 유품. 25년을 산 집이었지만 미련은 없었다. 주말 아침 한복을 꺼내 입었다. 남편 제사 때 입던 옷. 거울을 보니 단정해 보였다. 핸드백엔 공증 서류 사본과 녹음기를 챙겼다. 그리고 얇은 봉투 하나. 안엔 50만 원이 들어있었다. 오전 11시 준혁이 차를 가지고 왔다. 차는 준혁 집이 아닌 식당으로 향했다.
오늘은 밖에서 먹기로 했어요. 사돈 어른들도 오시거든요.
식당에 도착하니 사돈이 먼저 와 있었다.
모두 자리에 앉았다. 나는 상석에 앉았다. 식사 후 장인이 말을 꺼냈다.
사돈 요즘 어르신들 다들 미리 정리하시더라고요.
수진이 거들었다.
어머님, 시흥 아파트요? 지금 정리하시면 세금도 절약되고 좋아요.
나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조용히 말했다. 이미 팔았어. 식탁이 조용해졌다. 준혁이 놀란 얼굴로 물었다.
뭐라고요?
지난주에 계약했어. 사흘 전에 잔금 받았고. 수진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그럼 그 돈은 어디 갔어요?
나는 핸드백에서 얇은 봉투를 꺼내 준혁 앞에 놓았다. 이게 내 몫이야. 준혁이 봉투를 열었다. 50만 원이 들어있었다.
이게 뭐예요?
70년 동안 너한테 헌신하며 쏟아붓고 남은 돈이야. 대학 등록금, 전세금, 결혼 비용, 손주 학원비. 다 합쳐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니? 장인이 앞으로 몸을 기울이며 물었다.
사돈 그럼 나머지 돈은 어디 갔습니까?
나는 핸드백에서 공증 서류를 꺼내 테이블 위에 놓았다. 내가 쓸 거야. 그리고 남으면 사회에 기부할 거고. 준혁이 벌떡 일어났다.
법적으로 제 몫이 있어요.
생전증여는 유류분 대상이 아니야. 변호사한테 확인해봐. 수진이 날카롭게 물었다.
저희를 뭘로 보시는 거예요?
나는 수진을 똑바로 보며 말했다. 추석날 기억나? 수진은 입을 다물었다. 그날 문 밖으로 날 쫓아낸 사람이 누구였지? 요양원 가라고 한 사람이 누구였어? 준혁이 변명하려 했다.
엄마, 그건.
나는 손을 들어 말을 끊었다. 이젠 각자 살자. 난 내 인생 살 거야. 아, 참고로 평택 땅도 팔았어. 105억에. 준혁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땅이요? 무슨 땅이요?
남편이 25년 전에 산 땅. 너희는 몰랐겠지. 나도 잊고 있었는데 개발 확정됐더라. 평당 600만 원. 2,000평. 수진이 벌떡 일어났다.
그럼 그 돈 다 어디 갔어요?
말했잖아. 내가 쓰고 남으면 기부할 거라고. 나는 핸드백에서 핸드폰을 꺼냈다. 참, 다 녹음했어. 과일 보내고 고기 보내고 갑자기 사과한 이유 다 알아.
너희가 뭔가 눈치챘으니까. 아니면 또 집이 탐났거나. 자리에서 일어났다. 밥값은 내가 낼게. 천천히 먹어. 식당 문을 나서는데 뒤에서 준혁이 불렀다. 하지만 돌아보지 않았다. 밖으로 나오니 햇살이 따뜻했다. 바람이 불었다. 시원했다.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았다. 한 달이 지났다. 새 집을 구했다. 서울 송파구 작은 아파트. 전세 5억. 나 혼자 살기엔 충분했다. 창문을 열면 올림픽 공원이 보였다. 문화센터에 등록했다. 요가 수업과 서예 수업, 복지관에서 급식 봉사도 시작했다. 사회복지재단에 30억을 기부했다. 아동복지와 노인복지를 위해. 어느 날 준혁에게서 문자가 왔다.
엄마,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 짧게 답장했다. 잘 지내. 그게 전부였다. 수진에게서도 연락이 왔다. 손주 사진이었다. 아무 말 없이 사진만 보냈다. 나는 답장하지 않고 사진만 저장했다. 가을이 왔다. 올림픽 공원 나무들이 노랗게 물들었다. 매일 아침 산책을 했다. 벤치에 앉아 하늘을 보며 생각했다. 이제 내 인생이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거다. 어느 날 산책하는데 준혁이 뒤에서 불렀다. 돌아보니 얼굴이 야위어 있었다.
엄마 얼굴이 보고 싶었어요.
눈이 빨개졌다. 준혁아, 힘들 때만 찾는 게 엄마니? 준혁이 고개를 숙였다. 이젠 각자 살아야지. 엄마는 엄마 인생 살 거고 넌 내 인생 살아. 준혁이 돌아갔다. 나는 벤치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봤다. 구름이 천천히 흘러갔다. 마음이 편했다. 후회하지 않았다. 봄이 왔다. 꽃이 피기 시작했다. 벚꽃, 개나리, 진달래. 산책로를 걷는데 꽃향기가 났다. 벤치에 앉아 생각했다. 이제 내 인생도 다시 피어나고 있구나. 여름이 왔다. 제주도 여행을 갔다. 바다를 봤다. 푸른 바다가 끝없이 펼쳐져 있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해변을 걸었다. 자유로웠다. 아무도 나를 요양원에 보내지 못했다. 1년이 지났다. 준혁에게서 가끔 문자가 왔다. 엄마, 잘 지내세요. 나는 짧게 답장했다. 나도 잘 지내.
어느 날 손주를 만났다. 올림픽 공원에서 손주가 달려왔다. 따뜻했다. 손주와 잠시 놀아주고 헤어졌다. 마음이 복잡했지만 후회하지 않았다. 2년이 지났다. 나는 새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다. 문화센터 수업도 계속 들었고 복지관 봉사도 꾸준히 했다. 재단에서 감사 편지가 왔다. 200명이 넘는 아이들이 도움을 받았다고. 밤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봤다. 75년을 살았다. 대부분 남을 위해 살았다. 하지만 마지막 2년은 나를 위해 살았다. 후회하지 않았다. 눈을 감았다. 내일 아침에도 산책을 갈 거다. 올림픽 공원을 걷고 벤치에 앉아 하늘을 볼 거다. 이게 내 인생이다. 내가 선택한 인생이다. 그리고 이게 행복이다. 잠이 들기 전 마지막으로 생각했다. 나는 괜찮다. 아주 괜찮다. 정말 괜찮다.